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소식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른 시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최근에 쌍바닥을 찍고 재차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는데, 자, 또 다시 하락하면 어쩌지? 자, 이런 불안감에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자, 매도 타점 관련해서 궁금해하신 분들 너무나 많았어요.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자, 9월 달에 있는 빅 이벤트를 앞두고 추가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불안해하실 이유 전혀 없다라는 거. 자, 오히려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 자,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언제나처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만큼은 최선의 결과 받아볼 수 있게끔 매도하시는 그날까지 함께 대응을 할 테니까 끝까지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들 다들 대박 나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최근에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타났던 가운데, 자, 특정 세력들 주가가 하락해야 이득을 보는 세력들이 이기적인 기사를 내보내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변동성을 키웠었죠. 자, FDA 재승인 신청일과 승인 시점까지 사이에 공백기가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 최대한 개인들의 심리를 흔들고 공매도 세력들 입장에서는 싼 가격에 공매도로 잔고를 갚아나가기 위한 의도로서, 그리고 롱포지션을 보유하고 있는 헤지펀드 입장에서도 싼 가격에 물량을 매집하기 위한 의도로 이런 변동성을 만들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자, 그 가운데서 이제는 분위기가 조금 바뀌고 있죠. 자, 또 다시 이 가운데서 외인들의 공격적인 물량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자, 중요한 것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FDA 재승인 기정사실이 난 상황 속에서 승인 일정 이전에 세력들이 어느 시점에서 고점을 형성할지, 자, 이 부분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자, FDA 승인에 대한 타임라인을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자, 좀 더 효율적인 대응을 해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제가 전부 다 타임라인에 대한 부분을 정리해놨는데 주가 변동성을 키울 수밖에 없는 일정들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첫 번째 9월 13일에서 17일까지 에스모 유럽 M 학회에 대한 부분, 그리고 9월 20일에는 FOMC 회의가 예정되어 있고요. 자, 9월 20일 추가적으로 FDA 재승인 신청에 대한 일정이 또 대기 중에 있죠. 자, 네 번째로는 11월 5일에 미국 대선에 대한 일정이 예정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보안상 클래스 1에 해당이 됐을 때 자, 11월에 자, 승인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일정이 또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이런 타임라인에 대해서 제가 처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죠. 제 영상을 계속해서 봐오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런 일정에 대한 부분 너무나도 또 잘 알고 계셨을 거고요. 자, 이번에 하락 변동성이 나타났던 이 시점에서 자, 8만 원을 이탈했던 이 시점에서 전부 다 물량을 또 늘려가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순서대로 왜 이러한 일정이 중요한지 자, 구체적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보시면 에스모 유럽 암에 대한 부분이 자, 9월 13일부터 자, 17일까지 이렇게 예정되어 있는데 자, 왜 이 일정이 중요하냐면 이 일정을 통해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2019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HLB가 Best of 뭐에 선정이 되면서 자, 저점 대비해서 주가가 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타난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차트 잠깐만 보여드려 보면 자, 8,676원에서 자, 85,132원까지 자, ten bagger 종목으로 등극한 상황이 있었죠. 자, 이번에도 9월 전까지 세력들이 물량을 추가로 매집하는 움직임. 그 가운데서 자, 기대감을 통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러한 흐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유럽 M 학회에서 9가의 임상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식도암, 담도암, 난소암 이런 임상 데이터 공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간암 치료제에 이어서 적응증 확장에 대한 이런 기대감을 키워갈 수 있는 이런 이슈로 볼 수가 있겠죠. 최근에 난소암수 탁월한 약효와 범용성 입증에 대한 부분들 이야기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폐암 보조 치료제에서 효과적이다. 이러한 또 기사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기대감을 키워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이슈로서 일정으로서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9월 20일에 예정돼 있는 자, FOMC 회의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키울 수 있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금리 인하가 결정이 됐을 때 자, 자금을 끌어와서 임상을 진행하는 제약 바이오 기업들의 특성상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저금리 시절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봤을 때 자, 이자도 안 받고 전환 사라지신 주인 상건 부자책 이런 부분들 발행하고 그랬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가 다시 한번 형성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세 번째로는 FDA 재승인 신청에 대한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 논란이 됐었던 피어스 파마의 기사 내용을 보시면 항서제약 쪽에서 자, big national holiday 자중추절 in 9월 20일 이전에 자, 서류를 제출할 예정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HLB 쪽에서 최대한 빠르게 이 항서제약과 준비를 해서 심사 서류 제출하겠다.
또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9월 20일보다 앞당겨질 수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12월 5일에 미국 대선 일정이 또 예정되어 있죠. 자, 트럼프와 해리스 간의 경쟁 구도에 있는데, 자, 지지율에 있어서 박빙인 상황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누가 되던 간에. 근데 중요한 거는 누가 되든 간에 한국 바이오 섹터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자, 대통령이 어떤 시절에 배상승한 종목도 있었을 만큼 제약 바이오 섹터 호기를 누렸다는 거. 자, 해리스 정책 같은 경우에도 바이오 산업에 대한 지원 정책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죠. 자, 마지막으로 보안 사항이 클래스 5에 해당이 됐을 때 2개월의 심사 기간이 소요가 되는 거고요. 자, 11월경에 자, 늦어도 내년 2월까지 승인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자주 보여드렸던 FDA 문서입니다. 자, 보시면 클래스 1과 자, 클래스 2에 대한 해당 조건이 나와 있고요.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였습니까? 공장에 대한 재실사를 하느냐, 마느냐, 자, 이런 여부였습니? 제조 공정에 대한 재사가 없다라고 했을 때, 자, 클래스 1에 해당이 되면서 최대 2개월의 심사 기간이 소요된다는 거. 자, 이번에 FDA 미팅에서 보완할 자료는 없고 빠르게 준비를 해서 재승인 신청에 대한 부분을 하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공장에 대한 재실사는 없을 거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결과적으로 자, 클래스 1에 해당이 되면서 빠르게 승인 절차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9월부터 자, 매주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들, 자, 모멘텀이 넘쳐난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도를 고민하는 게 맞겠습니까? 아니면 목표가를 높여가면서 대하는 게 맞겠습니까? 당연히 후자겠죠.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에 매도를 고민하실 이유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어떠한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을 세워갈 수가 있겠습니까? 자, 좀 전에 보여드렸던 타임라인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이 안에서 어떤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했을 때 좀 더 명확하게 대응 전략을 제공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외인들의 물량 맷집이 공격적으로 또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자, 외인들의 비중을 우리가 확인해 본다라고 했을 때, 자, 23%가 이러한 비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여전히 자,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늦기 전에 자, 지금 당장 여러분들 맷집을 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대응 받아보고 싶다. 자, 이러시는 분들은 상단에 번호 있죠? 010-9618-9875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대응을 해드리고 매번 주종목 하나 대응 방법 알려주고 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서브로 수익을 안정적으로 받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게는 40%에서 적게는 못해도 10% 이상은 챙겨갈 수 있으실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왜 무료로 주냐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안 하느냐 하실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영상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그것으로도 충분히 돈값은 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가 시청자분들과 부종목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종목들을 임상 관련 호재가 터지면 못해도 30% 전 고점을 깨주면서 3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다음 주부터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셔서 수익을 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린 매집주 엑셀로 하나하나 전부 다 정리를 좀 해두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물론 100% 확률로 전부 다 상승하는 건 아니더라도 손실은 적게 수익은 최대한 극대화시켜드리는 구조예요. 그리고 이번엔 AI 관련주입니다. 바로 AI 관련해서 굉장히 강하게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온 종목입니다. 종목이 AI 관련주이고 저전력 반도체 관련주인데 최근에 어브 반도체랑 제주도 반도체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도 저점 대비 2배밖에 상승하지 않은 소외주입니다. 제주 반도체에 비해서 같은 재료인데 아직도 상승을 조금밖에 안 했고 맷집의 흔적까지 이렇게 대놓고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라 강하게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장대 양봉에 거래가 크게 발생하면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후에 윗꼬리가 생기면서 매물이 이 구간에 정말 많이 쌓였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상승해서 거래량이 전 구간에 비해서 굉장히 또 적게 나타났기 때문에 곧 박스권 돌파만 해준다면 못해도 100에서 150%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전부 직접 거래를 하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매일 상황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미 물량 장악이 다 끝난 상황이라 다음 주부터 크게 상승 시작할 수 있으니 이 종목 빨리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9618-9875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